와이파이를 느리게 하는 뜻밖의 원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영국 설문지에 따르면 여러 사람들이 라우터를 잘못된 장소에 두는 바람에 한꺼번에 인터넷 연결에 방해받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와이파이를 느리게 하는 예상치 못한 물건은 바로 크리스마스 전구였습니다. 크리스마스 전구는 신호를 방해할 수도 있는 작은 전기장을 만들어냅니다. 라우터는 와이파이 장치에 의해 탐지될 수 있는 무선파를 내보냅니다. 그러나 주파수를 두고 경쟁하기 때문에 이 신호가 이 장치를 방해합니다. 또한 와이파이는 물을 통해서 쉽게 방해를 받는데요. 그래서 라우터가 전기 회로와 액체를 가지고 있는 어항 근처에 있으면 인터넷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집안의 중앙에 라우터를 두고 창문이나 코너에서 멀리 떨어지도록 하여 와이파이 신호를 강하게 유지시킬 것을 권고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만일 버퍼링을 원치 않으시다면 최적의 라우터 장소를 찾기 바랍니다.